힘들어.
Go.
Go go go. 오늘은 좀 지금 세 번째 경기잖아요, 형.
덜 힘들다.
삑.
예. 그리고 시간이 많이 났네.
그러니까 왜 그렇지?
희한하네.
우리가 안 쉬고 계속 뛰었잖아.
그런 거 같아.
어.
근데 생각보다 체력이 남았더라고.
근데 오늘 시원하다, 야.
아, 그래서 그런가? 바로바로 해야겠다. 응, 바로바로.
두 개, 두 개, 잠깐만.
밤.
바밤바.
정경 어차피 도움 안 될 거면 앉아있어요, 그냥.
그냥 내가 심판 볼게.
<laughs>
도움 안 돼요. 형 그냥 가만히 있어. 뭐 할락하노?
잘하노. 사회생활 좀 하노.
아이고, 승재.
아, good shot.
응원만 열심히 해요. 승재. 좋은데?
재겸이 형 소년 가장 모드 해야 돼. 까비 까비 까비.
다 들어가고 시작, 다 들어가고.
석공 고고.
속공기, 비매너기, 비매너 기기.
응?
석공 고고야.
보고 염다.
어, 하나? 어우.
오! 오!
조금만 한 번만 더 있게 쓰면은 바로 쓰리인데. 오, 민식이.
뭔가 시원한 게 방금 튀었는데 뭐였죠?
그러니까 방금 뭔가 시원하게 튀었는데.
뭔가 시원했는데. 육수인가?
정경이 그건가?
내 입술인가?
육수인가?
정경 애기인가?
시원하노. Good shot good shot.
이샤. 나이스! 대현씨 나이스!
아! 데니야 nice nice.
세 개.
준호보다 낫노.
쌉인정.
중권 신발 버려.
이거, 아, 이거 녹화돼서 안 돼.
당근해 당근.
녹화돼서 더 이상 얘기할 수 없다.
신발 당근하란 말이야.
케케케케.
우와. 가자, 동아야! 어금니 깨지겠다. 하도 세게 물어가지고.
이 약물로 달리던데요.
<laughs> 아, 저 표정 저
<laughs> 저 검은색 쪽에 이가 보여.
킹밖에 안 오?
여기에 찍혔으면은 정지시켜서 존나 확대하고 싶어.
검에도 잘 보여 이가. <laughs>
<laughs>
아, 인종차별하지 마. 오,
아우 good shot. Nice nice.
잘하시네. 오, 뭐 이거?
오. 민식 개안타.
양로터.
민식 개안타. 지금까지 잘했으니까 한 번쯤 똥 싸야 된다. Good shot good shot.
양로터.
양로타.
실패.
오, 아유.
아, 패스 그렇게 하는 거 아닌데.
까비, 까비, 까비.
와!
그래, 시그니처 무브.
아!
아, 공기와의 마찰.
<laughs> 간지 났잖아.
바로 시그니처. 하체 운동 좀 해라, 하체 운동.
뚜빵 침대농.
<laughs> 간지 났잖아, 간지.
이번 건 좀 멋있었다.
근데 뭐 했었어?
이거
잘 찍었나?
잘 지켰어. 오, 뭐야? 까비, 까비, 까비.
침대 축구 봐, 침대 농구.
침농.
오, 잘 잡았.
안 되네, 이거는.
네, 비싼 몸이란 말이야.
야멘테.
당근하자고.
당근하실 분 구함.
당근 좋아합니다.
아, 발바닥 존나 아프다, 진짜. 한 소리가
어.
좀 글롬? 결과는 좋노. 아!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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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푸시할 필요도 아닌데. 무서워.
두려워.
오! 오, 승재!
오, 아이, 까비.
아, 학규.
까비, 까비.
학규.
학듀, 향듀.
학듀, 학듀, 학듀. 학듀.
하나도?
오, 아.
그건 안 돼. 거기까지 하란 말이야.
아.
블로킹, 블로킹.
파킹.
사이드요.
치팅.
사이드 가실 분.
치리, 치링.
시딩 돼야지.
치리, 치리.
오이.
오!
오이.
Good shot, good shot, good shot.
참을 수 없다.
참을 수 없지.
개노나 삼형제가 들어가야 된다.
아! 못 참겠다, 로빈. 못 참겠다, 로빈.
똑같네, 씨. <laughs>
<laughs> 뭔지 알아요?
뭔지 모르겠는데 똑같다, 그래.
배트게이 나오는 거. 못 참겠다, 로빈.
그게
배트게이. 존나 웃긴데, 배트게이.
아, 좁다. 오우, 오우, 한솔아, 무릎 다친다.
오! 학교 가나? 아.
그래. 서로.
<laughs>
한솔아, 살살해라. 그래서
아우.
오!
동아 3점 가나?
가나? 아이, 꼴부시.
3초 이거, 3초 이거.
오, 씨. 부를라 했는데. 한 번 더. 3초가 이게 애매해, 근데. 누나. 공격 의사가 없으면은 3초 그거 룰이 적용이 안 돼.
왜 안 쏴? 미친놈아!
아! 빨리! 속도 안 돼! 힘내!
어? 어? 언제 뺏었노?
오.
와! 와! 명식이 형 여 밑에. <laughs>
아씨.
앞으로 동화한테 다들 지랄로. 까방권.
신동아 인터기 시작하면 존나 할 말 없을 것 같아. 걸어서 다행이다.
미안하다 해야 돼.
어.
미안하다 해야 돼. 미안.
형 좀 뛰어요.
<laughs> 미안.
지시. 팀의 책임, 팀의 득점을 책임진다.
인간 속에서 뿌뿌뿌 뿌뿌뿌 뿌뿌뿌.
동아마 열받아가지고 공 던지고 씨발게 나와가지고.
아, 정말 미안.
이봐 Hands Up 족같네 거든.
자, 팀 딴 데로 가기 전에 잘해요. 처신 잘하라고.
와, 이거 좋다.
오. N1 N1.
카운트요. N1.
15, 15. 1분 남았습니다. 가나? 가나?
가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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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갔죠.
가나?
확 갔죠. 리안에 갔죠.
내가 이렇게 했네.
이미 늦었지.
어?
오?
어?
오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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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!
리액션 존나 좋다.
간 보는 거 개킹 받노.
오?
오?
어?
오?
어?
오?
어?
에이!
오?
어?
오?
어?
아!
수술 가져가 패스.
에이, 뭐야?
인자기.
본인의 스트레스 깎아먹고 남의 스트레스 살려줘.
<laughs> 오히려 희생적인 플레이라면?
팔신 성인의 표본.
오히려 희생적인 플레이라면 이게?
지금 오디오 안 비노.
<laughs> 오! 아!
약디.
저기 밑에.
우리 점수 안 올라갔다 근데.
너무 말 많이 하지 마라.
얘 올린 거예요.
용량 올라간다.
올렸어, 올렸어. 올린 거예요.
오?
오, 오.
오! 오!
아이고.
아, 썼어야지.
5,
5,
Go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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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go.
3, 2, 1.
2, 1, 아.